언짢네요.
뭐라고 해야 돼요? <laughs> 언짢게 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제학과 20학번 손현이고요. 공연분과 동아리 외대연극회에서 활동 중입니다. 외대연극회는 서울 캠퍼스의 유일한 중앙연극 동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미문학문화학과에 재학 중인 22학번 이은영입니다. 저는 생활문화분과에 있는 영화울림이라는 동아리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영화울림은 영화를 좋아하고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영화를 공부하는 영화 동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
왜 티라노사우루스예요?
절대 멸종 직전 고학번이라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귀여워서. 왜 티라미수 케이크이세요? 언짢네요.
뭐라고 해야 돼요? 언짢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 밈 있잖아요, 요즘. 그런 거를 엄청 좋아하는 분인가 보다.
있잖아요, 티라노님. 동아리에서 규칙 하나 만든다면 뭐 만드실 거예요?
지각 금지. 우리 애들 너무 지각해요.
세상에 정말 다양한 동아리가 있잖아요. 그리고 되게 지각을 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아, 이 동아리에도 많은 지각을 하시는 부원들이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저는 동방 좀 치우기, <laughs> 동방 나갈 때 좀 치우라는 규칙을 만들고 싶어요. 티라노님은 동아리 하면서 즐거울 때가 언제인가요?
제일 즐거웠던 일? 너무 많은데?
저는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
와, 되게 낭만 있다. 낭만 너무 좋죠. 저는 대학 들어와서부터 그 낭만이라는 단어만 쫓아왔어요. 대학 생활의 전부죠. 낭만하면 우리 동아리도 질 수 없음.
알아라. 질 수 없대요.
티라미수님, 동아리 부원들 특징 있어요? 우리 애들은 좀 시끄러워요. <laughs>
티라노님, 무슨 분과세요?
이거 알려주면 너무 쉬울 것 같은데. 공연분과입니다. 생활분과? 뭐 있지?
동아리 활동 사진.
뭐야? 지도? 아, 활동사진 뭐 보내지? 오케이, 이거 간다.
에? <laughs> 왜 이런 사진이? <laughs> 왜 머리채를 잡고 계세요? 이렇게 첫 번째로 공연분과라고 했을 때, 그리고 지각 많이 한다고 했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끄댕이 잡고 있는 사진을 봤을 때, 아, 이게 무슨 동아리인지 알았어요. 왜냐면은 공연 분과 내에서 사실 머리끄댕이를 잡을 수 있는 분과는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때 아 하고 눈치챘던 것 같아요.
그게 연습 사진이거든요. 근데 공연 분과 쪽에는 아무래도 몸 쓰는 동아리가 많으니까 헷갈리지 않을까 해서 보냈습니다. 근데 아무튼 연습 사진이에요. 티라미수님, 저 질문. 본인의 동아리를 5글자로 표현한다면?
진짜 힘들다.
저는 청춘 사냥꾼.
<laughs>
사진? 사진 동아리?
티라노님, 외대 연극회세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만나봅시다.
뭐야? 뭐야?
뭐야?
너였어? 어, 나였어.
야, 뭐야?
너 왜 여기 와 있어? 너 왜 여기 와 있어? 에이?
저는 일단 고등학교 때부터 낭만, 아니, 로망이었어요, 로망.
낭만이나 로망 똑같은 말 아니에요?
네. 낭만에 좀 취해 있어.
<laughs> 저는 근데 이렇게 낭만이나 로망 같은 건 없고 그 동아리 들어가기 전에도 그 동아리 관련된 활동을 했어서 회장님이 저한테 그냥 넌 들어와도 된다고 해서 간택 당해서 뽑혀갔습니다.
오, 오, 캐스팅.
예, 일종의 캐스팅이.
좋네요.
아, 근데 저 이거 있어요. 저 전번에 외연 동방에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바닥에 매트가 쫙 깔려있고, 막 소파도 있고 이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누울 수 있는 환경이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진짜 부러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 맨날 누워있거든요.
어.
저도 한번 가봤거든요.
예.
올림동방. 거기 그 한쪽 벽에 비디오 테이프? 그거 이렇게 쫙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너무 부러웠어요. 그거 다 공짜로 그냥 볼 수 있는 거죠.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다 공짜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 영화표 15,000원 시대 영화 공짜.
너무 부러웠어요. 그쵸.
응.
일단 여름 방학을 다 맞춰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간다는 거, 그 정말 낭만 있는 일이고 우리 그 청춘의 한 장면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응. 낭만이요? <laughs> 자꾸 저희는 일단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화표 15,000원 시대에 영화를 공짜로 볼 수 있고 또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영화를 직접 만들고 그 과정에 참여를 하면서 얻어가실 수 있는 게 진짜 많은 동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laughs>